안녕하세요. 무비피규어TV 말마꾸입니다. 오늘은 베르세르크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의 다른 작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사망을 하시면서 베르세르크 내용과 결말이 추측으로밖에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앞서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의 생각과 이야기들이 베르세르크에 담겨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과거 다른 작품을 참여했을 때 결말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참고가 될까 싶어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혹시나 떡밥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작은 희망을 가지고 다른 작품을 찾아보았는데 베르세르크 만화가 제작될 당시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베르세르크 스토리라인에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 이유는 베르세르크 1권에서 검은검사의 소개로 3편부터까지 검은검사의 이야기였고 3편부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가츠의 어릴 적 시절부터 다시 진행을 해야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진행 중에 과거를 거슬러 스토리라인을 전개하는 만화는 아직 베르세르크 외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스토리라인이 탄탄하고 정확성과 치밀함을 미리 계획하지 않으면 이 이야기 동선이 꼬여버릴 수밖에 없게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그 뜻은 베르세르크 만화가 연재가 20년 가까이 되었기 때문에 작가가 그림을 그리다가 까먹는 경우도 있고 드래곤볼 작가처럼 즉흥적으로 스토리라인을 구상해서 만들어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구상을 확실하게 해야 스토리라인을 제대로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볼 땐 가츠가 어릴 적부터 메이단의 시작으로 다시 로스트 칠드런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될 때 거의 10년 가까이 연재가 되었기 때문에 미우라켄타로 작가님도 어느 시점에서 그림을 그려야 하는지 분명 구상을 하고 계획대로 그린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베르세르크 1권이 일식이 일어난 후 1년간의 일인데 다시 앞으로 이야기를 넣고 1년에서 일식이 끝나고 검은검사로부터 백작과 싸우고 베헤리트도 얻게 된 후 로스트 칠드런에서 로시드와 대적하게 됩니다. 이때 1년 후의 모습을 보면 가츠의 갑옷이 보호대가 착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함까지 정말 대단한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런 디테일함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과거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작업했던 왕란이란 만화를 찾았습니다. 총 3권이 존재하는데 왕랑, 왕랑전, 제팬 이렇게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직접 그림을 그리신 작품입니다. 1989년작이며 베르세르크 초창기 때 그림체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베르세르크 스토리라인 구상에 현타가 왔을 때 북두의 권 스토리 작가 브론손과 함께 제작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나 그림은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그리고 왕랑의 이야기는 브론손이 스토리라인을 맡았습니다. 사실 왕랑이란 만화의 스토리라인을 제대로 리뷰를 하고 싶었으나 이것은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의 작품이 아닌 브론손의 스토리라인이며 단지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그림을 그려준 것 뿐이기 때문에 대략적인 스토리라인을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설명하는 이유는 사서 볼 필요가 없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 굳이 안 봐도 지금 리뷰만 봐도 알 수 있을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책을 구매해서 안 보신 분들은 끝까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3세기에 중국 몽골로 타임슬립된 일본인 역사학자가 역사적인 사실을 바꾸지 않기 위해 죽은 징기스칸을 대신해 징기스칸으로 살다 일본으로 돌아가는 내용을 담는 액션 판타지물입니다. 끝. 이 만화는 만화의 주인공인 이바라는 캐릭터인데 과거로 돌아가 이미 정해져 있는 역사를 왜곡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전쟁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 자체가 역사를 왜곡시키는 이야기라 정말 북두의 권 스토리를 맡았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일본 우월주의 실제 역사의 주인공을 일본 장군으로 미화시킨 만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몽골 제국의 1대 왕인 칭기스칸을 일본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대충 감이 오시나요? 조금 의외였던 건 브론손이 참여한 스토리라인에 유명한 만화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북두의 권이 가장 인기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왕랑의 스토리는 브론손이 빈속에 소주 3병 정도 먹고 잠들기 전 스토리를 짠 것 같습니다. 이런 개똥 같은 시나리오를 영애니멀 편집부에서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에게 베르세르크 말고 왕랑 스토리라인으로 만화를 계속 진행해 보는 게 어떻냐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튼 만화를 보다 보면 북두의 권 켄시로와 가츠가 닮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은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북두의 권 팬이셨다고 하시네요. 다행히 전혀 스토리라인은 관련이 없고요. 왕랑의 만화는 그림체만 본다면 그냥 볼만한 작품입니다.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베르세르크 스토리라인에 갈망을 했을 때 당시에 왕랑, 왕랑전, 제팬 이렇게 3부작으로 만화가 만들어진 만화다 보니 2부작인 왕랑전은 왕랑의 속편이고 징기스칸이 된 이바 아들 이야기인데 아들이 아니라 알고 보니 손자였고 역사를 바꿀 수 없어서 주인공이 희생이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말 조금 아이러니한 건 몽골의 왕 이야기인데 갑옷이 일본 사무라이 복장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굳이 만화를 찾아서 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림체만 봐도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림체만 본다면 베르세르크의 느낌을 조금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하이라이트 부분에 포스를 느낄 수 있을 때 아니면 특유의 어두침침함, 확실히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그림을 잘 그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재팬이란 작품은 독립적인 작품이며 앞서 왕랑과 왕랑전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앞서 왕랑에서 타임 슬립을 했지만 여기서도 또 야쿠자 야시마외 8명이 일본인을 멸망의 민족이라고 부르는 수수께끼의 한 노파를 만나게 되며 뜬금없이 노파의 저주에 의해 몇십 년 후의 미래로 또 타임 슬립을 하게 됩니다. 일본인은 백인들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고 경제대국의 일본은 이대로가 괜찮은가라는 진지한 이야기로 진행이 되는데 일본의 문제성에 대해 토론을 하다가 갑자기 급발진해서 재팬은 재팬이다 이렇게 끝이 납니다. 브론손이야 이 개. <clears throat> 3부작 중에서 그나마 베르세르크의 느낌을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게 재팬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보면 시대적 느낌도 그렇고 베르세르크보다는 그냥 북두의권 외전이란 느낌이 강합니다. 그 당시 일본 사람들은 진짜로 다른 나라보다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모로 짜증이 나면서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의 그림이기 때문에 끝까지 보게 되었던 그런 만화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작가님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브론손이랑 놀지 마세요. 여차하면 작품 망합니다. 제가 왜 이 작품들을 찾아봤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베르세르크의 내용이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의 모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던 게 가츠의 독백들을 보면 켄타로 작가님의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이야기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가츠를 대신해 적은 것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일기장처럼요. 사람의 감정에 대해 너무나도 잘 표현이 된 만화이기 때문에 혹시나 떡밥이 있을 줄 알았는데 브라손 놈 때문에 전혀 그런 걸 찾지 못했고 그냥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그림체가 많이 바뀌었구나 라는 것만 느낄 정도였습니다. 저도 어릴 적부터 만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아했기 때문에 결말이 나지 않는 만화에 대한 결말을 미리 상상해보기도 했었었는데 베르세르크는 너무나 해석하기 쉽지 않은 내용이며 작가님만이 알 수 있는 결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우라켄타로 작가님이 그리신 다른 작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베르세르크 피규어는 네이버 무비피규어 쇼핑몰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건강을 위한 10분 다이어트 아이그린 뉴트리션을 검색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무비피규어TV 말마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